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오늘도 저의 절친 김형석 셰프와 함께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전화를 해가지고 너 라면 좀 특별하게 끓이는 방법 없냐?
그러니까 너만의 비법을 알고 싶었어. 양식 요리사는 어떤 식으로 끓여 먹는지.
비법은 진짜 많은데.
근데 궁금한 게 그중 재료를 올리브 오일을 달라 그러더라고. 또 그 삼양라면을 원했잖아.
많이. 그치?
이 이유가 있나?
삼양라면은 내가 사 먹은 라면 중에 면이 제일 꼬들꼬들해.
아, 궁금한데? 난 그 생각 못 해봤거든?
아니 그래서 오늘 라면을 두 개를 끓일 건데 뭐 서로 비교하는 거야?
그치? 대결은 아니고 장점을 보여주는 거지.
어. 아, 그치.
일 타 이 피.
근데 너 오늘 재료 준비한 거 보니까 나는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중에 막 여러 가지 재료 넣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아, 아니 나는 그 맛있다기보다 평소 때 내가 해먹는 스타일.
안 마실 수가 없잖아. 어, 해먹는 스타일.
왜냐면 전날 이제 좀 소주를 한 잔 마시고 라면 한 개로 좀 부족할 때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양도 좀 늘려야 되고, 그럴 때 해먹는 방법이지.
저도 평상시에 먹는 라면 스타일을 보여주는 거야.
아, 그래?
그리고 라면은 사실 라면 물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은데 이 조리 방법에 나와 있는 물량이 제일 정확해.
어.
삼양라면은 오백이고 신라면은 오백오십이야.
그러면 나는 황태채를 써. 그 다음에 들기름을 어, 살짝 볶는 거지.
어, 먼저 볶, 볶아주는구나.
황태는 한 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 한 줌. 물을 조금 더 넉넉하게 잡아도 돼. 신라면이 오백오십이라 치면 한 육백오십 정도 넣어도 되지.
육백오십.
왜냐면 이 황태에서 나오는 이제 짠맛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라면 이외에 다른 재료가 들어가면 물 조절은 어느 정도 필요해.
라면 한 개로 좀 뭔가 아쉽다, 밥도 없다. 저희 집 냉동고에는 항상 황태가 있어요. 라면 끓여 먹을 때 저는 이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황태 넣는 걸. 이렇게 좀 살살 볶아준 다음에 물을 넣어주세요. 물 오백.
오백 플러스 더해서 육백오십.
그 다음에 형석이가 싫어하는 부재료가 또 들어가.
아, 재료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콩나물. 근데 이렇게 하잖아? 라면 하나로 둘이 먹을 수가 있어. 근데 이미 이거 자체가 그냥 황태국이야.
그러니까.
어? 거기다 라면 스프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겠어. 근데 내가 얘기했듯이 아까 이거의 장점은 양이 늘어난다. 그러면 넣자. 면 넣어도 돼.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게 건더기가 많기 때문에 면 자리를 확보를 해야 돼요. 난 넣는다.
음.
한쪽에 딱 이렇게 있게끔 놔두는 거지. 이 자체로 그냥 즐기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괜찮아. 어, 괜찮지?
저는 진짜 간단합니다.
뭐 간단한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근데 라면 먹는 방법이 달라. 스프랑 후레이크 넣어주시고.
어.
그러니까 나는 라면을 국물이랑 같이 먹지 않아. 나는.
아, 그래?
국물은 따로 먹어. 이 면을 알, 알단테로 익히기 위해서.
응.
자, 물이랑 스프랑 건더기 스프, 면. 이 라면면을 이렇게 달래듯이 이렇게 눌러보면 느낌 나오거든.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알았어.
어? 큰일 나.
여태까지 유튜브 찍으면서 제일 목소리 커진 것 같아.
얼마, 얼마 남았어?
나 다 됐어 이제. 자, 나는 이 상태에서 이 흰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노른자를 걷어내.
어?
이 상태에서 여기다 올리브오일 살짝 뿌린 다음에 이 계란 노른자랑 같이 비벼주세요.
야, 약간 이거 까르보나라 이 느낌 아니야?
만따까리 하는 거지. 어. 이렇게 해서 꼬들꼬들한 면을 극대화 시켜주는 거야.
와, 이게.
이런 식으로.
야, 그럼 먹어볼까?
뭐부터 먹을까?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그리고 지난주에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
어.
반찬. 와, 더 맛있어졌어. 색깔 봐봐.
저번 주에 만든 그릇에 그냥 놔뒀어?
어.
어? 보관을 어떻게 이렇게 대충대충 해놓냐?
그러니까 내가 그 생각 못했네. 와, 이거 궁금하다 진짜.
먹어봐, 먼저.
야, 노른자 하나 더 들어가도 되겠다. 약간 고소한 맛이 있다, 확실히.
이게 라면은 먹고 싶은데 조금 더 건강하게 먹고 싶다. 국물을 좀 덜 먹고 싶으면 이런 방식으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지.
음. 야, 이거 국물 먹으면 이게 잊혀져. 국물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내가 먹는 스타일인 거야.
이거 먹어봐.
야, 이건 너무 푸짐하다.
음. 어때? 이것도 건강하지 않아?
신라면이 되게 매콤하잖아. 근데 황태랑 콩나물, 뭐 계란까지 다 들어가니까 일단 매운맛이 싹 사라졌어.
담백하지?
어, 담백해, 맛이.
그리고 해장할 때 먹기 좋거든. 참 시원하잖아. 국물 한번 먹어봐.
아, 아, 집에서 엄마가 집에 있는 재료 남은 거 막 섞어가지고 끓여주는 맛 같아요. 되게 다정한 맛이야.
음.
확실히 국물이 있으니까 겨울에는 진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거, 이거 라면을 왜 이렇게 먹기 시작했냐면 아들이 라면을 너무 좋아해. 우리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라면을 너무 자주 끓여달라 그러니까 아, 국물을 좀 덜 먹고 좀 맛있게 해줄 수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게 나도 모르게 라면을 끓여놓고 이걸 덜어줬는데 노른자가 쏙 딸려 들어온 거야. 그래서 그걸 이렇게 비벼서 주니까 너무 맛있다는 거지, 아들이.
음. 좋은 방법이네.
어, 좋은 방법이 생긴 거야.
아우, 속이 확 풀린다.
아니, 점심을 안 먹어서 너무 맛있다.
와, 이게 라면하고도 어울린다, 황태채가.
라면은 사실 유튜브에 조리 방법이 많이 나와 있잖아. 결국 자기 스타일로 끓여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연초에 그렇죠. 맛있게 라면 스타일대로 끓여 드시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